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여배우는 바로
꾸밈이 없이 말을 하고 평소 때 있는 행동을 그대로 연기하니까.
성형이라는 게 전혀 없었던 그 시절 한국을 강타했었던 그 미모, 그 여성. 당시 탑스타 성룡의 마음까지 빼앗았던 그녀, 그리고
No more money. <laughs> That turkey meatloaf recipe is a disaster. Let's go to dinner. Ty, Ned, you want Thai?
그 당시 유물이자 보물이었던 빨간 테이프, 애 어른 할 것 없이 모두가 숨죽여 몰래 보았던 그 영화, 지금 시작합니다. 산속에서 나무를 베며 홀어머니와 살고 있는 현보. 현보의 어머니는 소원이 하나 있으십니다.
가난해서 장가도 못 드리고 그저 믿느니 신령님뿐입니다.
바로 현보의 새색시가 필요한 셈이죠. 그러던 어느 날
얘야, 아이고 물 마셔가면서 천천히 먹어라.
산속에 홀로 나타난 순이라는 여자아이. 순이의 엄마는 남사당패이었는데요. 공연이 끝나면 늦은 밤 뻐꾸기 소리에 맞춰 밤에 뻐꾸기가 울어? 집을 나가곤 했던 순이 엄마. 그러던 어느 날 아예 돌아오지 않았던 거죠.
아니 이거 무슨 소린지 엄마를 찾아 뻐꾸기 소리를 따라 얘까지 왔다는구나. 에휴, 몹쓸 사람들 같으니라고.
말은 이렇게 이쁘게 하는 현보 엄마이지만 이놈의 할몸씨가 다 속셈이 있어서 이러는 거죠?
오죽해서 제 자식을 길가에 버렸다냐마는 좋은 색시감이 될 거다.
와? 아니 한눈에 봐도 너무 어린 소녀인데 지금 이 근육질 대근이 형님한테 시집을 보내겠다고요?
동학님께서 전제해 주셨지. 그 말고.
그러거나 말거나 현보는 너무 좋아 해벌쭉하면서 그렇게 순이와 사랑을 쌓아가는데요.
네 엄마는 멀리 가버렸다. 뻐꾸기 우는데 찾아가 봐도 네 엄마는 없어.
아니, 있을 거예요.
없다니까.
있을 거예요.
아까 없으면 없는 줄 알아. 이제 넌 여기서 우리하고 같이 살아야 하는 게야.
그때 순이는 땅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laughs> 형님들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 순이는 어메나 아름다운 처녀로 둔갑하게 됩니다. 그렇게 현보의 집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순이는 오늘도 어김없이 샤워를 하시려고 하죠. 그런데 이 장면을 숨어 지켜보는 누군가. 어머 씨부럴, 내 방구 소리 누가 들었나? 심지어 이 남자는 돋보기까지 이용하는데요. 아니 형님들 저거 책 볼 때 쓰는 거 아닙니까? 수상한 낌새를 느낀 순이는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오고, 그런데 순이가 남자를 보더니 미소를 짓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순이를 찾던 남자는 도망가는 순이를 발견하게 되고요.
어이, 순이 누구야? 아주 작살을 내불릴래.
라고 뛰쳐나가는 현보인데요. 그런데
야, 현보구나.
아이, 칠성이구나.
바로 현보의 오랜 친구 칠성이었습니다.
그 자식이 얼마만이냐? 이게 돼지
아이고 형님 도끼 들고 나오셨어요?
자꾸만 그게. 예?
이어지는 칠성의 질문에 답하는 현보인데요.
예. 내 색식감이야.
그래?
그리고
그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구나.
왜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덮칠까 말까 망설였던 참이었어, 임마.
어? 아니 형님들 옛날에 저렇게 기회만 보였다 하면 덮칠 수 있고 막 이랬나요?
소개하지 못했을 테지.
그렇게 오랜만에 만나 뜨거운 포옹을 하는 두 사람인데요. 그리고 조촐하게 식을 올리게 되는 현보와 순이입니다. 새끼 부럽다.
그만 옷을 벗겨줘라. 옷걸음만 끌어주면 돼.
아니 무슨 차고지에 구멍 뚫어놓고 혼수 두고 계신 어머니이죠.
아니야. 그럼 내일 아침 일찍 내려오마.
그렇게 첫날 밤을 보내고 시간이 지나
내가 죽기 전에 손자를 못 안아보고 죽는 건 좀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희 둘 짝지어 주었으니 한은 없다.
얼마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난 어머니, 그리고 순이와 현보는 풋풋한 신혼생활을 즐기게 됩니다. 아하, 순이 구독 눌렀어? 구독도 누르지 않았으면 댓글도 달지 말아라. 그리고 멀리서 이 장면을 침 뚝뚝 흘리며 지켜보는 친구 칠성입니다. 다음날 숯을 팔러 장에 나온 현보와 순이입니다. 그런데 순이의 시선을 빼앗은 무언가, 바로 옷가락지인데요.
얼마예요?
아, 이 3원입니다.
3원이요?
네.
아서 어깨 보면 모래 돈도 없는데 좀 갖고 싶으면은 이 다음에 사줄게. 조금만 참고 기다려.
라며 대신 국수로 그녀의 마음을 달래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며 순이에게 뻑이 간 남자가 있었으니,
군침 삼키지 마시오. 그러다 다리 부러져요. 아, 현보란 놈 뚝심이 얼마나 센지를 알기나 아시오?
걱정도 팔자에 국수나 많이 팔어.
그렇게 다음날 현보가 산으로 일하러 간 사이
안녕하쇼. 나 산림주사 김일동이요. 나라의 재산은 몰래 찍어가는 놈들을 잡아가는 사람이란 말이야. 내 말 알아듣겠어? 어? <laughs> 겁낼 거 없다니까.
읍내 장터에서 오셨나요?
응, 읍에서 왔어. 색시 보려.
나를 보려고요?
그렇다니까. 색시. 색시는 정말 이뻐. 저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다니.
그렇게 순수하고 아름다운 순이에게 접근하는 산림주사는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어때?
와! 아저씨 어딜 만져?
깨끗하지? 응?
근데 저게 뭐예요 형님들?
참 좋아요. 꽃냄새보다도 더요.
<laughs> 이거 보나마나 어떻게 바르는 건지도 모르지?
아, 아무래도 우리나라 최초 화장품인 것 같은데요. 그렇게 화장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듯 하던 이 새끼가
알았어요. 저 이제 혼자 바를 수 있어요.
글쎄, 가만히 있어.
아이, 싫어요.
라는 말과 함께 현보에게 뛰어가는 순이입니다.
아이, 혼자서도 바를 수 있다니까요.
그래도 남편이라고 잘 보이고 싶었는지 현보에게 자랑을 하는 순이와
나린이 오셨습니까?
내 자네 장가 들었단 얘기 듣고 자네 색시에게 구리무와 박합은 선사했네.
에레?
고맙습니다.
하지만 현보가 이놈의 새끼의 까만 속을 모를 리가 없죠. 저게 파운데이션이 어머니 유골이요. 뭐 저렇게 잿빛이죠? 그날 저녁 아끼던 화장품을 다 버려서 울고 있는 순이입니다.
울지 마. 다음 장날 내가 다시 사줄게.
그런데 저 당시 나무꾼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그래도 죽으라는 법은 없는지 칠성에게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현보! 나 지금 우배에서 오는 길인데 이번 추석날 씨름판이 벌어진대더라.
씨름?
우승하면 송아지가 한 마리래.
이걸 듣자 갑자기 흥분하는 우리 현보 형님.
가락지를 사줄 수 있으려.
아니 대근 형님은 항상 왜 이렇게 흥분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사람 죽으란 법은 없구나!
그렇게 시작되는 씨름대회입니다. 현보는 결승까지 올랐고요. 이번에 아모레 퍼시픽 거 사달라고 할 거야. 그렇게 힘겹게 우승한 현보는 순이의 손가락에 반지를 떡하니 끼워주게 되죠. 캬, 이게 진짜 순정 아닙니까 형님들? <laughs> 그렇게 현보, 순이, 칠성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아유, 소나기가 한번 내릴래나?
그렇게 또 아무렇지도 않게 폭포로 뛰어드는 순이입니다. 그런데 이놈의 주사 새끼가 나타나 순이 옷을 훔치죠.
아, 점잖은 양반이 왜 그래요?
그럼 줄 테니 내 말 듣겠어? 어?
옷을 줄 테니 함 줘라 하는 건데요. 그런데 순이가 아?
좋아요.
이렇게 쉽게?
해요.
그렇게 옷을 먼저 받은 야가 빠진 순이는 그대로
어이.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이 정도면 주사가 등신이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야! 너 나하고 틀렸다가는 재미 좋을 줄 몰라!
겁나지 않아요.
아니, 네 서방이 재패가도 좋아!
잡혀가기 뭘 잘못했다고?
현보가 산에 가서 허가도 없이 나무를 찍었는데 그래도 죄가 없어!
아? 아니 일제시대 때 이런 법이 있었습니까?
징역 가게 된다! 이거 봐. 내 말 들어. 내 현보에 전에 내 눈 감아줄게.
또 협박을 시도하는 주사이죠. 와, 이 새끼 진짜 찌질함에 극치를 달리네요. 위험해진 그때 따귀 한 방으로 그를 제압해버립니다.
개시작 떨지
그렇게 멀어져가는 순이를 보며 주사는
어디 두고 보자.
다음날 주사는 일본 수사와 함께 현보네를 다시 방문합니다.
너를 산림보호법 위반으로 체포한다.
아니, 나리, 제가 무슨 죄를 졌다고?
너는 산에 가서 소나무를 베어다가 숯을 굽지 않았나?
아니, 그게 갑자기 어째서 죄가 됩니까? 우린 조상 대대로 여기에서 숯을 굽고.
법이 새로 생긴 것도 어? 모르고 있었나?
그렇게 멀어져가는 현보를 바라보는 순이. 그리고 현보는
봐, 걱정하지 마라. 큰 죄 진 게 없으니까.
그렇게 현보가 사라진 순이는 며칠째 넋이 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정윤희 배우님 레전드 짤이 나오죠. 와, 곱다. 진짜 고와.
이 빛깔을 잘 가늠해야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그렇게 남편을 그리워하며 스르륵 잠이 드는 순이입니다. 이윽고 밤이 되었고, 그런데 이때다 싶어 순이에게 바로 직진하는 주사이죠.
고집 부리지 말고 내 말 들어. 애당초 내 말만 들어줬으면 아무 일 없을 거 아니야. 응? 자, 내려와. 내려오라니까.
내가 바보 천치인 줄 아세요? 그만한 속셈도 모르게.
안다면 더 잘 됐구만. 송서방이 나오고 안 나오고는 색시에게 달렸어. 아니, 뭐 때문에 남편을 고생시키려는 거야? 색시, 내일 송서방 꺼내줄까? 응?
아, 진짜 질기다. 결국 그 말에 넘어가는 순이인데요. 와, 엄청 가벼우셨었나 보네요. 무슨 깃털 들듯이 드시네요. 위험해지려는 그때 너 기리조 채널 알람 설정을 하고 옷고름 푸는 거니? 바로 현보의 친구 칠성이가 나타났습니다. 칠성은 아예 주사를 제거하려 하는데요. 일본 순사는 다음날 주사의 사건을 알고 순이를 찾아왔습니다.
칠성이는 어째서 김주사를 죽이려 했을까?
우리 주인은 언제쯤 나오나요?
어? 한 10년이나 살게 될 거다.
그렇게 또 멀어져가는 희망. 이때 숨어있던 칠성이 나타나서
순이가 걱정돼서 잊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 불안한데요?
알았어.
어우, 망치키라. 나를 왜 데리러 와요?
안 떠나면 어떡할 거야? 아, 현보가 언제 풀려날지 알지도 모르면서.
이거 이 자식도 속내가 아주 시커멓죠?
현보가 풀려나온다 해도 이 산에서 더 살기는 틀렸어요.
왜요? 무슨 까닭으로?
숯장수도 이젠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새로 나온 법대로 허가를 받지 않으면 숯을 구워도 마음대로 팔아먹을 수가 없을 뿐더러 그 허가는 산림간수 김상입니다.
임상한테? 끝까지 법은 다 뭐고 산림 가수가 다 뭐야? 산에서 사는 사람은
순이, 그런 생각 다 버리고 이곳을 뜹시다. 아무도 모르는 대로 도망가자고. 내 순이가 입으로 다 사가지고 왔어.
짜잔, 구찌 한정판 색저고리야. 이 옷을 본 순이는 결국 따라 나섰죠.
이제 조금 쉬었다 가요.
그런데 왜?
순이는 앉으면 안 돼.
왜 그래요?
아, 그 새 옷에 풀무리가 들면 어떡하려고?
순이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이쁘던 어떤 사람이던 간에 자신을 사랑해주던 사람은 현보라는 것을요.
나 뒤 좀 보고 갈 테니 슬금슬금 먼저 가세요.
결국 순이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힘차게 삶을 이어나가죠. 와, 나무를 쓰러뜨리겨? 그렇게 오늘도 나무를 패고 집으로 돌아온 순이. 간절히 산신령님께 기도하고 돌아오던 그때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순이죠. 그렇게 현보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며 달려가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녀의 눈앞에 있는 건 다름 아닌 살아 돌아온 불구의 주사이죠. 실성한 듯이 웃고 다니는 순이. 순이는 어디론가 비틀거리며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엔 주사도 같이 와있고요. 그렇게 한참을 김주사를 노려보던 순이는 갑자기 불을 지피기 시작하죠. 그리고 다시 마주하는 둘입니다. 어? 갑자기 옷을 벗는다고? 결국 순이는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을 하고 맙니다. 시간이 지나 실수하게 되는 현보.
순인 죽었어. 김주산 놈하고 같이 그놈을 끌어안고 숯가마 속으로 들어갔나 봐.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현보입니다. 현보는 남아있는 자재들을 미친듯이 뒤적거리고 파헤치기 시작하는데 그곳에 자신이 사랑을 담아 선물한 그 옷가락지가 손가락과 같이 나오죠. 영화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 이었습니다. 정윤희, 1954년 대한민국 태생, 대한민국의 여배우로 장미, 유지인과 더불어 1970년대 여배우 트로이카 중 한 명으로 이름을 날렸었습니다. 특히나 다른 트로이카 일원보다도 외모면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았었고요. 1970년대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그녀가 얼마나 이뻤는지 한 남성분께서 예전을 회상하시며 인터뷰를 해주셨던 게 있는데, 당시 빵집의 고등학생 단체 미팅이 유행하던 그 시절 다들 긴장하고 수줍어하며 그저 우유만 쭈뼛쭈뼛 들이키던 그때 갑자기 그 빵집에 눈이 튀어나올 만한 여학생 하나가 등장합니다. 일제히 남학생들을 그 여자를 본 건 물론 거기에 있던 손님들 그리고 빵집 사장님까지 일제히 그 여학생, 그러니까 그 고등학생 정윤희를 보고 넋이 나갔다고 합니다. 심지어 연애활동 중 일본에 갔을 때 일본 영화인 한 사람이 일본 일류 여배우 100명을 다 합쳐도 정윤희 매력을 못 당한다는 말, 그리고 단군 이래 최고의 미녀라는 말도 종종 나올 정도로 그 당시 최고의 화제를 몰고 다녔었죠. 그녀가 은퇴 후 그녀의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었는데요. 2013년 60이 된 정윤희의 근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비록 사진 한 장이었지만 많은 분들이 이 기사에 관심을 가졌었죠. 그 밖에 엄청난 스캔들, 구설수 등이 있었으나 오늘 영화의 감성을 망치고 싶지 않아 그 내용은 다루지 않았고요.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지내실 정윤희 배우님이 행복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뻐꾸기도 밤에 우는가는 왓챠, 티빙, 웨이브에서 시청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최선을 다하는 채널 되겠습니다.
형님들, 하루하루 월세 때문에 집주인 눈치 봐가면서 편집하고 있는 불쌍한 기리조에게 구세군이 되어주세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렇지 않다면 제발 알람 설정이라도 부탁드리오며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형님들 무한 감사드립니다. 기리조.